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 몬스터헌터 월드가 처음 등장했었습니다. 무려 출시 삼 일 만에 오백만 장을 팔아치우는 것은 물론 국내에선 플레이스테이션 사 대란까지 발생했고 이후 피씨 플랫폼으로의 진출, 여기에 추가 확장판까지 출시하며 그야말로 몬스터헌터 붐을 일으켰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현재 그런 월드의 아성을 뛰어넘기 위한 신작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쪽 역시 출시 삼 일 만에 사백만 장을 팔아치우며 심상치 않은 행보를 보이는 가운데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오늘 리뷰할 게임은 몬스터헌터 라이즈입니다. 하양, 니은, 니은, 최적화. 아마 이전에 월드를 즐기다가 라이즈로 넘어온 분들은 게임을 처음 플레이했을 때 그래픽이 좀 아쉬운데 하는 생각 드셨을 겁니다. 저도 월드에서의 그 섬세하면서도 웅장한 표현, 박력 넘치는 연출들 때문에 눈이 상당히 높아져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아쉬움도 잠시, 다른 쓰리디 그래픽의 스위치 게임을 하다가 오니까 세상에나 다시 보니 선녀가 따로 없더라고요. 닌텐도 스위치가 휴대용 기기인 만큼 플레이스테이션과 피씨보다 성능이 낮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라이즈의 그래픽은 스위치에서 구현할 수 있는 최고의 품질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웠던 건 역시 최적화. 처음 월드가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출시됐을 당시 게임을 즐겨본 분들이라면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사냥 한번 나가려면 거의 일 분 이상을 기다려야 했던 그 길고 긴 로딩 시간을 말이죠. 이것 때문에 로딩 시간 좀 줄여보겠다고 플스에 에스에스디 달고 정말 난리도 아니었죠. 하지만 라이즈는 그런 부분까지 말끔하게 해결했습니다. 로딩이 길어봤자 십 초 내외인데 월드 피씨 버전이 대략 팔 초 내외였던 걸 생각해본다면 이번 작에서 최적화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잘 알 수 있는 부분이죠. 물론 다른 휴대용 기기로 출시됐던 몬헌 시리즈 역시 십 초 내외의 로딩 시간을 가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맵 구역이 전부 쪼개져 있어 넘어갈 때마다 매번 로딩이 있었는데 이번 라이즈는 월드와 마찬가지로 맵 하나를 통째로 사용하는 오픈 월드식 seamless 로딩 방식을 채용했음에도 이 정도의 로딩 속도를 보여준다는 점은 굉장한 플러스 요인이라고 생각됩니다. 라이즈 출시 전 츠지모토 프로듀서가 언급한 언제든 어디서든 누구하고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몬스터헌터 라는 말이 사실이었던 셈인 거죠. 가볍게 그리고 빠르게. 라이즈가 기존의 몬헌 시리즈와 가장 차별화된 점을 꼽아보자면 단연 밧줄벌레와 가루쿠의 존재일 겁니다. 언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밧줄벌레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보조장비인데요. 이 밧줄벌레를 사용하면 일정 거리를 빠르게 이동하거나 지형을 넘나드는 것은 물론 빠른 재정비를 위한 낙법, 몬스터에 올라타 직접 조종 가능한 용조종, 무기별로 사용 가능한 전용 벌레 철사 기술까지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전의 월드에서도 쐐기벌레를 이용해 일부 지형에서 빠르게 이동하거나 단차 공격, 클러치 클로로 공격 찬스를 만들 수 있었지만 이번 밧줄벌레는 그런 시스템들을 깔끔하게 하나로 합침으로써 복잡하지 않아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고 기존보다 훨씬 빠르고 경쾌한 액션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조작도 전보다 훨씬 편해졌고요. 여기에 새로 참전한 가루쿠의 존재도 빼놓을 수 없죠. 기존의 아이루처럼 플레이어를 보조하는 역할이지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역시 월드의 몬스터 라이딩과 비슷하지만 가루쿠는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조종 가능한 것은 물론 탄 채로 채집을 하거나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죠. 이 덕분에 도망가는 몬스터를 쫓거나 급하게 스톨즈를 해야 할 때 보다 빠르고 안정적으로 정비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월드 시절에 각종 편의성 부분이 대폭 강화되면서 진입장벽이 낮아져 유저가 대거 유입됐던 것처럼 이번 라이즈 역시 진입장벽을 대폭 낮추며 대중성을 갖춘 게임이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심지어 라이즈의 플랫폼인 닌텐도 스위치는 이미 젤다, 마리오, 모동숲 등 각종 인기 게임에 힘입어 충분히 보급되어 있는 만큼 접근성이 훨씬 좋다는 점도 큰 강점이죠. 스타일리시한 액션으로 더해진 재미. 하지만 게임이 가볍고 빨라졌다고 해서 재미까지 반감된 건 아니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옛날 몬헌이었다면 몬스터 찾으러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중간중간 스태미너도 충전해야 하고 발견하면 페인트탄 묻혀서 다시 쫓고 숫돌 갈다가 두들겨 맞고 이게 수십 수백 판씩 반복되다 보면 그만큼 피로도 장난 아니었잖아요. 하지만 월드 라이즈에선 그런 부분들이 개선돼서 오히려 낭비하는 시간이 적어서 지루하지 않고 게임에 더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번 라이즈에선 각 무기마다 교체 기술과 철사벌레 기술이 추가되면서 다양하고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펼칠 수 있다는 점이 개인적으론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동안 몬스터헌터 시리즈는 새로운 무기를 추가하거나 기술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플레이 스타일의 다양성을 줬는데 라이즈에선 기존 무기에 서로 다른 스타일의 기술들을 쥐어줌으로써 같은 무기라 할지라도 전혀 다른 맛으로 즐길 수 있죠. 예를 들어 쌍검은 귀인 돌진 연참을 사용하면 안정적인 딜링이 가능하지만 이걸 귀인 공무로 교체하면 공중기술을 더욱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식으로 말이죠. 게다가 대부분의 기술들이 이동이나 회피와 관련된 것들이 많아서 답답하지 않고 시원시원하게 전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유저들이 연구함에 따라 더 좋은 스킬과 세팅, 플레이 방식이 나오긴 하겠지만 몬헌은 극한의 세팅을 굳이 맞추지 않더라도 나만의 스타일로 플레이하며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고 또 그쪽이 더 재미있다 보니 이번 시스템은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진짜 건랜스 한번 해보세요. 뽕맛이 장난이 아니라니까요.
이것까지 가벼워질 필요는... 하지만 이번 라이즈의 방향성에도 한 가지 아쉬움이 남았는데 바로 덩달아 가벼워진 볼륨입니다. 우선 게임의 기본 뼈대가 되는 스토리의 경우 메인인 마을 퀘스트의 엔딩을 보는데 고작 열세 시간밖에 걸리질 않았습니다. 사실 이 마을 퀘스트도 기존에 비해 많은 변화가 있긴 했습니다. 온라인이나 로컬 플레이를 이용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스토리를 공략할 수 있던 이전작들과는 다르게 오직 솔로 플레이만 가능하도록 바뀌었는데요. 대신 난이도가 정말 쉬워진 덕에 누구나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된 것은 정말 좋지만 뭐야, 벌써 끝? 이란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짧고 스토리도 영 별로라 여운조차 남질 않았습니다. 그나마 집회소 퀘스트로 넘어가면 추가 스토리가 존재하긴 하는데 이쪽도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면서 플레이 타임이 좀 더 길어진다 뿐이지 좋은 점수를 주긴 힘들었죠. 사실 사냥이 주 목적인 게임에서 스토리는 그다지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순 있지만 그런 스토리가 주는 동기와 성취감 부분은 부족해도 너무 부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무리 월드에서 흔히 빠빠시라 불리는 파트너와 힘든 일은 죄다 주인공한테 떠맡기는 주변 인물들 때문에 스토리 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다 하더라도 월드 특유의 향상된 그래픽과 연출 덕에 보고 듣는 맛은 나름 있는 편이었는데 이번 작은 그런 게 거의 없다시피 하죠. 특히나 그놈의 한글화. 게임을 하다 보면 한글화를 거친 게임에서 오역이나 오타가 발견되는 경우는 종종 있지만 이번 라이즈에선 그보다 더 중요한 부분에서 최악의 한글화를 보여줬습니다. 바로 컷신. 라이즈가 월드의 컷신보단 뭔가 심심하고 아쉬운 느낌이 들긴 하지만 신규 몬스터들이 등장할 때 나오는 일본풍 특유의 컷신은 그래도 나름 잘 뽑혔습니다. 그런데 그 컷신을 한글화 과정에서 이렇게 바꿔버리니 엄청 고퀄리티의 한글화를 바란 것도 아닌데 이건 무슨 싸구려 모바일 게임처럼 바꿔놨더라고요. 한국 유통사의 이런 무성의한 한글화 때문에 한국 유저들은 그 유일한 볼거리마저 빼앗긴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마치며. 하지만 그럼에도 라이즈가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몬헌 시리즈 본연의 재미는 여전한 데다가 진입장벽은 크게 낮아졌고 여기에 닌텐도 스위치라는 접근성까지 더해졌으니까요. 월드 시절 압도적인 퀄리티와 피씨로 출시 이후 접근성까지 더해지며 월드로 입문한 사람도 분명 많았지만 저는 이번 라이즈가 입문작으로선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언급한 가벼워진 볼륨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이번 작에서 호석 파밍 시스템이 돌아와서 노가다 할 거리도 다시 생겼고 애초에 몬헌 시리즈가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다 보면 볼륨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는 게임이다 보니 심각한 문제까지는 아니거든요. 게다가 오는 사월 말에 헌터랭크 개방과 몬스터 추가를 포함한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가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즐겨도 충분히 즐겁고 앞으로는 더더욱 즐거운 언제든 어디서든 누구하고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몬스터헌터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 리뷰 영래기였습니다.